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카페라떼를 뭐 옆으로 옮기고 싶다.
네.
그렇게 하시면은 그냥 아무 메뉴나 이렇게 카페라떼를 내리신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옮기시고 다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네, 아래에서 위로 짜집기 해주시면 되고요.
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끝나시면 꼭 저장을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네.
이거 저장 안 하고 다른 데로 가시면 초기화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음료를 만약에 뭐 새로 메뉴를 추가하시거나 그러실 거면은 여기 메뉴 설정에 가셔서 네, 뭐 이런 거 그냥 바꾸실 메뉴, 안 쓰는 메뉴 이런 거를 그냥 이름을 바꾸셔도 되고, 그게 아니시다.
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음료 종류가 여기는 아메리카노, 그리고 카페 모카는 또 카페 모카, 그리고 카페 라떼는 카페 라떼, 밀크티 이런 거는 에이드, 이렇게 종류가 다 달라요.
네. 네. 네.
그 이유가 이제 아메리카노로 설정이 돼버리면은 그라인더, 이런 파우더 종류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원료통을.
아, 네네.
네, 아메리카노는 이제 그라인더만 돼 있고, 카페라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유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커피랑 그리고 재료통 하나, 네, 요렇게 들어가고요.
네.
카페 모카, 이것도 커피랑 재료통, 네, 요렇게 설정이 됩니다.
네. 네. 네네.
근데 이거를 바꾸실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음,
그래서 이거를 바꾸시려면은 뭐 만약에 뭐 커피도 넣고 뭐 아샤추 요즘 뭐 이런 것처럼 네, 복숭아랑 커피도 같이 넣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설정이 아예 안 되실 거예요.
네, 맞죠. 맞죠. 네.
그래서 메뉴 배치로 들어가셔서 음료 생성을 하시면은 이렇게 디폴트가 하나가 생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아샬추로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그러면?
네, 한번 지금 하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네.
여기다 놓고 저장.
네.
그 다음에 메뉴 설정에 가셔서
네.
찾아보시면은 디폴트가 하나 있습니다.
네.
얘는 이제 음료 종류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샤추면은 에이드라떼, 그래서 그라인더 뭐 커피 뭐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런 거 설정을 해주시고, 이거 일단 임의로 일단 할게요.
네. 네.
제가 이따 다시 만져 드릴 거고,
네.
네, 그리고 여기 이름 요거 한번 클릭하시면은 키보드 자판이 나옵니다.
네. 아, 네.
네, 여기서 아샤추 이렇게 적으시고, 가격은 뭐 2,500원 뭐 이런 식으로 적으시고, 그림을 한번 또 누르시면은 그림이 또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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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이제 없는 그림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네네.
그래서 최대한 비슷한 그림을 찾아서 뭐 일단은 임의로 할게요.
네.
요거로. 네, 아샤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보시면은 원료를 이제 커피가 들어갔으니까 복숭아를 또 넣으셔야 되잖아요.
네. 네.
복숭아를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1번입니다. 재료통은 크림부터.
아, 1번이에요? 예.
네, 1, 2, 3.
네.
세 번째 복숭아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원료통 번호 3, 그리고 원료량, 원료를 몇 초 동안 떨어뜨릴 건지, 그리고 물은 어느 정도가 나올 건지, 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시고, 만약에 뭐 7초를 하고 싶다.
네. 네. 아, 네. 네.
근데 7초를 딱 맞추기가 어려워요.
네.
그러면 여기 미세 조정에서 7초, 네, 이런 식으로 하고, 나머지는 재료통에 안 들어가니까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고, 저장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샤추가 추가가 된 겁니다.
아, 미세 조정해서. 네. 메뉴판 한번 볼까요?
네, 그렇게 해서
메뉴판, 예.
보시면은 여기 아사추 이런 식으로.
아, 그러네요.
네,
들어갔네요. 아,
여기 아까 전에 그 메뉴 거기로 들어가려면은 요 모드 버튼 한번 누르시면은, 네, 관리자 모드고요.
이게 관리자 모드 들어가는 거네요. 네, 네,
네, 일단은 네, 요거에 대한 설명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네.
재료통은 여기서부터 1번, 그래서 2, 3, 4, 5, 6, 7, 8번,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재료를 채우실 때는 이제 다 똑같이 지금 여기 입이 위로 돼 있어요.
예. 캡 돌리고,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위로 된 상태에서 꺼내신 다음에 뚜껑 열어서 채우시고, 그 다음에 다시 끼신 다음에 아래로 돌려주실 거예요.
보충하고, 예, 거기 맞추고, 예,
근데 아래로 돌리면 이제 꺼내면서 이렇게 가루가 떨어져요.
예,
이 가루는 이제 이따가 세척 버튼으로 세척을 하는 걸 알려드릴 거고요.
예, 예,
자, 돌리고, 그리고 원두를 채우시는 거는 여기 키 돌리신 다음에 여기 뚜껑 여시고 채워주시고, 그리고 뚜껑을 누른 상태에서 키 잠가 주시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예, 예,
이제 여기 보시면은 모드 버튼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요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 숫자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세척. 예, 예,
네, 이제 각각 여기 숫자예요.
예,
여기 8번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저희는 모든 세척을 한번 해줄게요.
예,
모든 세척은 이제 이 brewer, 커피 짜주는 기계, 요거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세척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세척 주기는 어느 정도 돼요?
세척은 일단은 이 파우더가 들어가는 거는 한 잔 뽑을 때마다 자동으로 세척이 되긴 해요.
예.
그래도 최대한 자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에 이제 여기에 가루가 고여있으면 굳어버려요.
일일 아니면 뭐, 예.
네, 그래서 틈 나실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아요.
그냥 서너 시간 눌러서 틈날 때.
네. 그리고 판매 관리. 판매 관리는 이제 무상 판매, 뭐 유상 판매, 테스트 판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일단 지금 무상 판매로 돌려놓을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얼마 팔렸는지 이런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메뉴 배치는 아까 분이 찍긴 하셨는데 메뉴를 변경하시거나 이럴 때 이건 무조건 아래에서 위로만 올라갑니다.
음, 예. 음.
아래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아, 찍고 이래서.
네, 찍고 여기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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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저장.
예.
꼭 저장을 한번 눌러 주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음료를 만약에 뭐 여기 없는 메뉴를 추가하고 싶다 이렇게 되시면은 음료 생성 이거를 한번 누르시면은 디폴트가 하나가 생겨요.
예. 음. 예.
그래서 요거를 위로 올려주시고 저장. 그리고 메뉴 설정으로 가시면은 이제 뭐 아메리카노나 이런 것도 커피가 얼마나 나오는지 물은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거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여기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하고 만약에 8초를 맞춰야 되는데 맞추기가 어려우면은 미세 조정으로 8초 맞춰주시고 저장.
예. 잘 안 되면, 위로. 예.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까 전에 이제 추가한 디폴트 하나가 여기 내리다 보면 하나가 있어요.
예. 예.
네, 여기서 이제 뭐 커피만 들어가는지 이런 거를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아메리카노, 뭐 에이드, 네, 그래서 뭐 카페 라떼 이런 걸로 하면은 커피랑 그다음에 재료, 크림이나 뭐 초코나 이런 거를 넣을 수 있게 돼 있고, 뭐 모카 이런 식으로 가시면은 커피랑 이제 원료통 개수가 조금 더 늘어납니다.
예. 예. 밑에, 부재료. 예. 네. 아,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음료에 맞게.
비율 맞추기.
네, 그리고 뭐 에이드로 가시면은 커피는 안 나오고 이제 재료만 나올 수 있게 돼 있고요.
음.
그림을 한번 누르시면은 이 그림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그림 바꾸시고 이름 한번 눌러서 이름 바꾸시고 가격 눌러서 가격 바꾸시고, 네, 그리고 저장.
예.
이런 식으로 메뉴를 변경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다시 바꿔놓겠습니다.
네. 이제 부하시험. 부하시험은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이 부품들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온음료, 음료가 잘 나오는지, 네, 잘 나왔고요.
음,
그리고 냉음료, 컵 잘 나오고요. 그리고 그라인더가 잘 갈리는지나 이런 거를 테스트 해보실 수 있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세팅을 해드릴게요. 보일러 97도인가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모델 번호나 이런 거니까 나중에 AS 받으실 때 요거 보면서 통화하시면 되고요.
저,
그리고 이제 메뉴 화면으로 돌아가실 때는 여기 맨 위에 사람 모양 한번 눌러주시면은 네, 이렇게 돌아옵니다.
꺼봐.
뭐 하나 드셔보시겠어요?
근데 네가 그라인더 돌려놨잖아. 세척 한번 해야지.
아, 세척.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제빙기가 있는데요.
예.
제빙기 키랑 저 온도통 키랑 같아요.
아, 똑같고, 예,
예, 같이 쓰시면 되고, 얘는 이제 여기 지금 열어서 하시면 이렇게 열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 매일 세척을 하시면 좋아요.
예,
이게 이제 이렇게 두 개로 분리가 되는데 이쪽에 껴 있잖아요.
예.
예, 이게 보시면은 하고 얘를 빼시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빼고,
그 다음에 요 철판 사이로 껴주시고, 이게 지금 프론트 돼 있잖아요.
온도 끼고, 예, 예,
요거를 내가 안 보이는 방향으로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앞쪽으로 가게끔, 예, 요 사이에 쏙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건 안 빠져요.
예.
요거는 밑에 보시면 호스가 이렇게 연결돼 갖고 이 밑에 배수 쪽으로 들어가게끔 네, 그렇게 돼 있는데요.
아, 빼면. 예, 예. 이렇게.
총 배수가 3개가 껴 있어요.
예, 예.
얘한테 요 앞에 거 하나, 저 뒤에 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밑에 배수 하나, 이렇게 3개가 연결돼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뒤에, 요거, 예, 예, 예.
그 다음에 얘는 따로 이렇게 빠지는데 얘는 호스가 껴 있으니까 예, 하시기가 힘들고, 최대한 여기다가는 버리지 못하게 해주세요.
아, 위로. 빼지 말고.
예, 여기 뭐 음료 잔반 버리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써주시든지, 왜냐면 여기다 버려주시면
음, 그렇죠. 여기 참에.
여기가 막혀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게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 안쪽에 여시면 버튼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예, 모두. 예,
예, 모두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 저 blower를 세척하는 거를 설명드렸었잖아요.
예,
얘를 빼실 때 반드시 세척 가셔서 blower 세척을 한번 눌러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빼주셔야지, 왜 안 그러냐면은 여기 안에 커피를 추출하고 남아 있잖아요.
예.
그 부분을 뺀 다음에 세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보세요? 아, 저 설치 끝나고 설명드리려고 전화드렸는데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저쪽 것도 뭐 빼거나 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어떤 거 말씀이세요?
아, 예, 예, 여기 중에서?
아, 이 부분 제가 설명드릴게요.
예,
이렇게 세척이 끝나면 이거를 매일 세척하셔야 돼요.
예,
매일 빼서 매일 세척하셔야 되는데, 처음 분해할 때는 원두 나오는 곳을 양쪽으로 돌려주시고, 그리고 삼각대 부분은 살짝 들어서 내려주시고요.
예,
보시면 여기 화살표가 위쪽으로 되어 있어요.
예,
이걸 올려주시면 이렇게 멈추거든요.
예,
쓴 상태에서 이걸 잡고 위로 살짝 들어서 빼내시면 돼요. 위로 살짝 들어서 빼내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멀티 툴이라고 요걸 돌릴 수 있는 부품을 드려요.
예.
그래서 요걸 갖다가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세척을 하시면 되는데, 얘가 물속에 퐁당 들어가면 돼요.
아, 세척. 예.
예, 얘는 전자전기가 없어요.
아, 다 잠궈져.
예, 그래서 담근 상태에서 요솔은 좀 부드러워서 내부 닦는 용으로 쓰시면 되고, 여기 뭐 칫솔이나 브러쉬 하나 사셔가지고 싹 닦으시고, 요 부분도 이렇게 빠지고 요 부분도 제끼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예, 잠궈도 되고. 음,
그래서 얘가 이제 돌리면은 끝까지 이렇게 돌아가요.
저기. 아, 위아래로.
예, 그리고 내리면 또 끝까지 내려가고.
밑으로 내려가고, 내려가고.
그래서 청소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는 거예요. 네, 요걸 안 하시면 그냥 얘는 항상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세척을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안 되니까. 청소가 안 되죠.
그래서 요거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끼실 때는 여기 다리가 4개가 있어요.
예.
양쪽에 한쪽을 껴주시고 제껴서 예, 그냥 이렇게 껴주시면 미끄럼틀 같이 돼 있어요.
눌러서.
그래서 찌꺼기가 떨어져서 내려가게끔. 그 다음에 요 삼각 슈트는 여기 양옆에 낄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껴주시면 예, 끝나고요. 껴주실 때는 액자 걸듯이 거시면 돼요. 요거를 액자 왜 이렇게 붙여서 내리시잖아요.
예, 예, 내리고, 예. 살짝 올려서.
예, 그런 식으로 요 두 개가 요 안에 삽입이 돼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최대한 벽으로 붙여서, 이게 지금 잘 안 들어가죠?
들어서, 붙여서 내리고. 예.
요거를 살짝 돌려주시면은 이빨이 틀어져서 맞는 거죠. 예, 요게 그 역할도 같이 하고 있어요.
예.
꼽아 놓으셔도 돼요, 요거는. 네. 끝나시면 요거를 여기 안에다가 뭐 방향은 상관없습니다.
삼각형.
예, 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내렸던 거를 맞춰서 요걸 짱짱하게, 예, 양쪽에서 밀어주니까 이게 고정되겠죠?
다시 원상복귀. 예. 그쵸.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명칭이 blower라고 해요.
부러워.
그래서 저걸 뺐다가 끼시면 앞에 액정에 이렇게 떠요.
다시 또 한번.
blower 초기화 필요합니다.
예.
지금 바로 초기화 하시겠습니까?
예.
시작을 눌러주시면 얘가 네, 한번 리셋을 한번 해요.
작동을 한번.
그러니까 쟤는 한번 뺐다 끼면 내가 안 만졌어도 저걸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초기화로 들어가서 그 다음 동작을 행할 수가 있으니까 저게 반드시 필요하고요.
예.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이제 믹싱 볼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요것도 이제 위에 슈트가 이렇게 빠져요. 빠지고 요 부분은 밑에하고 벽 쪽하고 두 군데가 이중으로 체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살살 올려서 빼면 요 밑에 빠졌죠.
예.
그 다음에 네 방향으로 살살살 돌려서 빼시면 이게 쏙 빠져요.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됐고, 여기 같은 경우도 빠지는데 요 호스를 그냥 일단 빼시고요.
예.
얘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살짝 틀어주시면 여기 잠갔던 게 그죠, 분리가 되죠.
아. 예.
살살살 흔들면 얘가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세 가지가 분리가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는 돌아가기 때문에 요 안에 요 패킹 같은 게 빠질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기름 같은 거 발라져 있죠.
예.
요건 식용 구리스라 해서 먹어도 되는 구리스가 발라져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 부분을 이제 살짝 밀어 가지고 안쪽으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벽으로 붙여놔야 돼요.
음,
그래야지 제가 물이 뒤쪽으로 넘어가는 걸 잡아줘요.
방지 않고.
네. 그 다음에 끼실 때는 지금 이렇게 두 방향이 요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방향을 놔두시고, 위에는 보이니까 괜찮은데 밑에는 안 보이니까 밑에를 신경을 쓰셔야 돼요.
예. 음,
밑에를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게.
같이 걸리게.
그렇죠. 쏙 들어가게 안쪽으로. 그래야지 얘가 장작이 제대로 돼요. 그 다음에 호스를 껴주시고요.
이 부분 낄 때가 중요한데 이 고무 부분이 만약에 이제 잘 모르시는 분이 끼다가 밀리면 제가 뒤로 넘어가 버려요.
끼워서, 예.
그러면 소비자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끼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 이 부분을 살살 살살 해서 껴주시고 밑에 부분 있죠? 밑에 부분을 눌러서 딱 주시면 기계는 딱딱 맞아야 되잖아요.
눌러주고,
그죠?
예.
각이 딱딱 맞죠?
예.
네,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 이 부분은 이틀에 한 번씩은 빼서 세척을 해주셔야 돼요.
뚜껑.
얘네는 그냥 솔직히 분리할 필요는 없어요. 앞에 세척 버튼 눌러서 하시면 되고
아, 빠져나가니까.
떨어지네. 이 부분은 가루가 이렇게 떨어져서 묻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구멍이 있는 대로 김을 빨아줘요. 그래서 여기가 항상 지저분해요. 그래서 닦아주시고 물기 닦아주시고 이 캡 부분이 안쪽 되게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네, 조립이 끝나는데 이렇게 해주시면은 얘네 세척이 끝나고요.
요것만요. 모도만 해서 여기 요것만 눌러서 나중에 전면 세척.
메뉴는 그렇죠.
예, 메뉴는.
메뉴는 앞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세척을 들어가시면 지금 보시면 1번, 1번이 크림이거든요.
예. 예.
여기 보시면 얘가 1번이고 8번이 여기에요.
1번.
네, 1, 2, 3, 4, 5, 6, 7, 8.
예.
그러니까 이렇게 순서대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재료를 넣잖아요.
예.
그러면 가루가 어쩔 수 없이 떨어져요. 네. 그래서 지금 보통은 빼실 때 입구를 이렇게 돌려서 얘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빼주세요.
돌려놓고, 예.
그 다음에 재료를 채워주시고 누실 때 두시고 요 앞다리 두 개가 딱 걸리면 돼요.
넣고. 그 걸리게끔, 예.
그러면 얘가 안 빠져요. 당겼을 때 이게 잘 껴진 거예요.
예.
그리고 얘를 돌렸을 때 가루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그때도 세척을 한번 눌러서 저 안에 있는 걸 한번 빼주시고 그 다음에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나는 뭐 다 안 할 거다. 뭐 1번하고 2번만 넣었다. 그럼 1번만 세척, 2번만 세척. 그러니까 모든 세척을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brewer만 따로 하고 싶다? brewer만 따로.
예, 그거 누르고,
네, 그 다음에 혼합순차 세척은 믹싱이 1번부터 8번까지 쫙 세척할 수 있고, 네, 그렇게 하시면 끝나요.
예.
네, 뭐 특별한 건 없는데 단말기 개통되시면 지금 무상에서 유상으로 하셔서 네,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유상, 예.
그 다음에는 뭐 특별하게 할 건 없고 하루에 한 번씩 리셋 한번 해주시면 좋고요. 리셋을 누르면 재부팅 하시고 나오죠.
예.
얘를 누르시면 얘가 말 그대로 초기화를 한 거네요. 그리고 얘도 이제 컴퓨터가 들어간 제품이니까 컴퓨터 초기화 한번 하시잖아요.
한번 좀, 예.
그런 식으로 매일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초기화를 하면서 얘가 자동으로 세척을 한 번씩 해줘요.
세척을 한번.
메뉴 추가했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부품을 하나씩 더 서비스 드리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예.
요거 이제 방금 뺐던 부품들, 예, 하고 요 앞에 재료통 앞에 쪽하고 이렇게 다 8세트씩 구성되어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아까 제빙기 쪽도 예, 요거 한 세트 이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한 세트 하나가 더 있어요.
방금 제빙기. 예, 예.
브로워가. 그래서 얘도
그렇죠.
네, 얘는 세척하시고 꽉 말리시는 게 중요하니까 매일 세척하시고 매일 말려서 예, 매일매일 껴주시면 돼요.
예.
예. 그러면 이 세팅이 재부팅이 끝나면 이렇게 세팅이 끝나요.
음.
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컵 기계인데요. 디스펜서는 이렇게 여시면 1열, 2열, 1열, 2열 총 4열 돼 있어요.
아, 예.
그래서 보시면 여기 종이컵 여기 써 있죠? 종이컵 16온스.
예, 예, 예.
그래서 저 안쪽도 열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얘도 똑같이 여기는 아이스 20온스 써 있어요.
아이스, 예.
예, 여기, 여기.
예.
그러면은 얘가 이제 약간 바닥 말씀하셨잖아요.
예.
컵이 떨어지면 여기 그냥 중간에 걸려요.
예.
그리고 이제 빼내시면 돼요. 예. 근데 이제 중요한 점 뭐냐면 얘네가 이제 뭐 꽉 낑겨 있거나 그러면은 얘가 못 나올 수가 있어요.
음, 작동을 안 내려.
예. 그리고 아이스컵 같은 경우 특히나 얘네는 동구에서 개발을 해가지고 이게 좀 덜 붙게 해놨는데 그래도 얘네가 정전기 때문에 달라붙어요.
찌그러져 있고.
예, 한번 밑에 거 빼보시면 이렇게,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는 꽉 채우지 마시고 그냥 한 줄씩만 한 70% 정도씩만 채워주시면 제일 좋아요.
음, 조금 남겨.
예. 일단은 이게 이제 자동 머신이다 보니까 자동 쓰시는 제일 장점이 손이 많이 안 가고 사람 손이 안 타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쓰는 거니까 이렇게 최대한 편하게 쓰시면 돼요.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니요.
네.
거기까지.